안녕하세요. 지식재산 도전 탑랭커 MC 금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유, 어서 들어오세요. 네. 자, 오늘도 돌아온 지식재산 도전 탑랭커. 자, 예, 오늘 상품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릴 거예요. 오늘 푸짐한 상품하고 또 함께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들 하셔서 많은 상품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품 보여주시죠. 네. 지난 7월 1일 날 퀴즈쇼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퀴즈쇼 합니다. 그리고 10월 23일 날 퀴즈쇼 한 번 더 있을 거고요. 지난 7월 8일 날 토크 콘서트 진행했었죠. 그리고 9월 4일 지식재산의 날 기념식 날 토크 콘서트 또 한 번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10월 30일 날 토크 콘서트 진행을 합니다. 오늘은 2회차 퀴즈쇼고요. 2회차 퀴즈쇼이니만큼 또 푸짐한 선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등은요, 10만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 그리고 2등은 5만원 상당의 외식 상품권, 네, 3등은 아이스크림 케이크 기프티콘, 그리고 4등에서 10등은 치킨 기프티콘, 11등에서 20등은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우리 채팅 한번 잡아서 천천히 보여주세요. 네. 자, 오늘 총 7문제 준비를 했고요. 객관식 4문제, OX 1문제, 그리고 주관식 2문제입니다. 정답 빨리 입력할수록 높은 점수 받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퀴즈쇼, 오늘 푸짐한 상품 드릴 거고요. 자, 9월 4일 지식재산의 날 기념식 홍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토크 콘서트 탑랭커 20분께 상품을 드릴 거예요. 자, 아우, 상품 푸짐하네요. 네. 실시간 질의응답 땡기지 참여 방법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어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 그리고 앱스토어에서 땡기지 검색해서 땡기지 실행 후 가입하시고, 네, 아유, 기념품 좋죠? 네. 가입하신 후에 지식재산 도전 탑랭커 캠프 검색 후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3회 지식재산의 날 참여를 하시면 되고요. 저 토크 콘서트에서 20분께 탑랭커에게 선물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컨퍼런스 탑랭커 10분에게 또 선물을 드립니다. 지금 야, 많이들 채팅 올려주고 계시네요. 기념품 괜찮죠? 네. 그리고 만영님, 나도 구경. 천억년님, 상품 받고 싶어요. 네, 상품 꼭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첨왕님, 우우어, 네. 아, 여기에 채팅에 정답을 입력하는 게 아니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문제 시작되면은 문제에 정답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경품 받고 싶어요. 답 어떻게 쓰나요? 답은요, 문제 나가면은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문제로 바로 화면이 전환될 거예요. 거기서 객관식 OX는 고르시면 되고 주관식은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 빈님, 답은 마음속에. 네. <laughs> 자, 조금 뒤늦게 오신 분들 계실 것 같기 때문에 네, 상품 오늘 거 다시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1등은 10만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 그리고 2등은 5만원 상당의 외식 상품권, 3등은 아이스크림 케이크 기프티콘, 그리고 4등에서 10등은 치킨 기프티콘, 11등에서 20등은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객관식 문제 갑니다. 문제 나와라. 문제 주세요. 자, 지식재산의 날은 지식재산기본법 제29조 2에 따라 법정기념일로 지정됐습니다. 지식재산의 날은 며칠일까요? 제가 앞에 이미 다 드렸어요. 그리고 지식재산의 날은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 요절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날입니다. 자, 과연 오늘은 에어팟 안 드리는데요. 네. 아, 저 친절한 의사쌤 닮았다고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친절하게 여러분에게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어떤 답을 선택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비율 보여주세요. 그쵸. 제가 앞서서도 설명드렸잖아요. 지식재산의 날 기념식 9월 4일 날 한다고요. 네. 3번에 87.8%. 네, 정답은 3번입니다. 네. 틀리면 바로 나가냐고요? 아니요. 끝까지 푸셔야죠. 총 7문제입니다. 앞서서도 설명드렸지만 지식재산의 날은 직지심체 요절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9월 4일입니다. 지식재산기본법 제29조 2에 따라 법정기념일로 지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빨간 날은 아니에요. 네, 빨간 날로 지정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자, 첫 번째 문제 틀렸다고 망했다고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참 맞아요. 요 위에 써 있어요. 9월 4일. 네, <laughs> 여기 써 있었던 문제였어요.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객관식 갑니다. 자, 올해 지식재산의 날은 세 가지 프로그램을 연달아 진행을 합니다. 다음 중 올해 지식재산의 날 행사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아닌 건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 아닌 걸 고르시면 돼요. 네, 왠지 이건 안 할 것 같다. 네, 이런 거 고르시면 됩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 정답을 맞출 수 있을지, 이건 힌트가 없어요. 네, 여러분들 맞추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자, 어떤 답을 선택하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 비율 보여주세요.
이 문제 어려웠나요? 자, 올해 지식재산의 날은요, 지식재산의 날 기념식을 하고요. 그리고 지식재산 도전 탑랭커 제2회차 토크 콘서트를 합니다. 그리고 AI 지식재산 컨퍼런스까지 다 진행을 해요. 아닌 걸 골라야 하는데. 네. 그래서 정답은 바로 4번입니다. 네. 자, 이 킴넷 컨퍼런스를 제대로 고르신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오늘 선물 받기 좋습니다. <laughs> 재밌어요. 네, 나름 쉽다고 문제를 출제를 한 건데. 자, 킴넷 컨퍼런스는요, 작년 지식재산의 날 행사 2부로 진행을 했습니다. 올해는 10월 말에 별도로 개최를 할 예정이고요. 킴넷은 국가지식재산 네트워크의 영문명입니다. 그리고 지식재산 관련 기관, 협회, 단체, 산학연 등이 협력, 소통하는 네트워크로 75개의 기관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킴넷 충무공리님, 이게 킴넷이 뭐예요 하셨는데 지금 설명을 해드렸죠. 네. 아, 그쵸. 오늘 문제 쉽습니다. 네, 여러분들 집중만 하시면 푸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 힌트도 드릴 건데 힌트가 없는 문제가 더 많다는 게 함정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바로 가보도록 하죠. 세 번째 문제, 주관식 문제입니다. 자, 주관식 문제 주세요. 자, 문제 갑니다. 문제. 아, 이 문제 쉬운 겁니다. 네, 쉬운 문제예요. 자, 일부 조건 하에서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저작물을 저작물이라고 하는데요. 빈칸에 알맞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두 글자입니다. 힌트는 딱 두 글자예요. 네. 아, 그렇다고 정답에 두 글자라고 쓰시면은 정답 인정 안 됩니다. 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저작물을 저작물이라고 합니다. 땡땡 저작물. 빈칸에 알맞는 단어. 여러분들 정답 비율부터 한번 좀 볼게요. 네, 정답 비율. 공공저작물이 30.6%, 공유가 30.7%. 야, 오늘 문제 난이도가 예상치 못하게 높은데요. 네. 자유가 11%, 프리가 8.7. 아, 어려웠군요. 이게 지난 퀴즈쇼를 푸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정답은 공유 저작물입니다. 네. 아, 이게 오늘 선물 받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공유 저작물 중에는요, 저작권 보호기간이 만료된 만료 저작물, 저작권법에 따라 국가에 기증된 기증 저작물, 그리고 저작권자가 표시한 일정한 조건만 지키면 이용 가능한 자유이용 허락표시 저작물, CCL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등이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공공저작물, KOGL 등이 있습니다.
국가지식재산위원회가 7월부터 저작물 공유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문제를 지난 회차에 드리기도 했었는데, 예, CCL. 자, 여러분들 그 부분에도 좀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에는 지금 뭐 망했네요. 네, <laughs> 망했어요. 자, 네 번째 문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문제 힌트 없습니다. 객관식이에요. 자, 문제 나와라. 문제 나온다. 자, 오늘 이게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맞출 수 있고 공부 안 하신 분들은 못 맞히는 문제. 자, 네 번째 문제 주세요. 자, 네 번째 문제. 지식재산을 흔히 IP라고 부릅니다. 이는 이거 뭐라고 아까 읽었죠? Intellectual. 네. Intellectual 의 약자입니다. 빈칸에 알맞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1번일까요? 2번일까요? 3번일까요? 4번일까요? 네. 제가 영어가 약해서 우리 저기 PD님한테 다시 물어봤어요. 네. Intellectual의 약자입니다. 자, 프로스펙스. 좋은데요? 네. 자, 정답 비율 한번 볼게요. 네. 이거는 다들 검색이라도 하시면 맞출 수 있는 문제였죠. 자, 정답 비율 좀 보여주세요. 네. 4번 property가 정답입니다. 네. 이미 정답을 채팅으로 올려준 분도 계시고. 자, 정답은 4번 property입니다. 네. 지식재산은 영어로 intellectual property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영어 발음이 워낙 시원찮아서 여러분들이 그 포털 사이트에 가셔서 저 검색하셔서 발음 듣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제대로 된 발음이 나올 겁니다. 자, <laughs> 프로토스 나왔네요. 네, 프로토스 받고 다음 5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한글입니다. 그리고 네 글자예요. 자, 주관식 문제. 제가 힌트는 미리 다 드렸어요. 자, 5번 문제 주세요. 자, 네. 자, 지난 4월 정부는 코로나19의 진단 방법인 K 땡땡땡에 대해 국내외 특허 출원, 브랜드 K 인증, 사업화 자금 등을 지원하기로 하고 관련 기술 개발자들은 땡땡땡땡 기술의 지식재산권이 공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협력하겠다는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도보 이동형 선별진료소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과연 주관식 네 글자. 자, 여러분들 네 글자라니까요. 키트가 아니고. 네. 아, K-팝. 근데 하이픈 들어갔잖아요. 그럼 다섯 글자예요. K-POP니까. 자, 여러분들 정답 비율 한번 볼까요?
아, 이 문제도 어려웠나요? 진단키트가 38.4, 워크스루가 23.3. 네. 정답은요, 워크스루입니다. 제가 왜 마지막 그 문제에 보면 도보 이동형 선별진료소, 그러니까 걸어서. 네. 아, 이 문제를 잘 보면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들 너무 깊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네. 워크스루입니다. K-워크스루는요, 외부에 별도로 마련한 장소를 도보로 통과하면서 검체를 채취하는 진료 방식을 통칭하는 대한민국의 국가 브랜드입니다. 와, 워크스루 이거 어렵다고요. 네, 오늘 문제는 전체적으로 어려운 걸로요. 그래서 여섯 번째 문제 쉬운 걸로 준비했습니다. 객관식 문제입니다. 찍으셔도 돼요. 문제 주세요. 자, 문제 나갈 겁니다. 자, 국가지식재산위원회는 2020년 5월 땡땡와 과 관련된 범정부 지식재산 정책 수립을 위해 땡땡 IP 특별전문위원회를 출범하였습니다. 빈칸에 알맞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자, 여러분 객관식이에요. 자, 힌트 이것도 필요하면 드려요? 네, 드리죠. 이세돌이 이것과 대결을 했습니다. 네, 이세돌이 이것과 대결을 했어요. 자, 힌트까지 다 드렸는데, 자, 처음 듣는 말만 문제 나오는데 문제 미리 유출인가? 아, 캠프에 요 근래에 들어오셨군요. 전에 다 나왔던 이야기들 가지고서 이렇게 해서 드리는 문제인데, 자, 정답 비율 한번 볼게요. 자, 정답 비율. 그쵸. 이건 제가 힌트도 드렸잖아요. 이세돌이 이것과 대결을 하기도 했다고요. 정답은 2번 AI입니다. 네. 국가지식재산위원회는 2020년 5월 AI와 관련된 그 범정부 지식재산 수립을 위해서 AI 지식재산 특별전문위원회를 출범을 했습니다. 아, 페북에서 보셨다고요? 네. 아, 신문도 좀 읽으시고요. 그렇죠. 네. 자, 범정부 지식재산 정책 수립을 위해서 AI 지식재산 특별전문위원회를 출범했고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문제. 문제 바로 갈게요. 마지막 문제 주세요. 자, 마지막 문제 OX입니다. 최근 AI 기술이 생활 곳곳에 적용되며 다양한 지식재산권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AI가 그린 그림이나 작곡한 음악은 저작권이 인정될까요? 인정된다면 O 아니면 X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힌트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 찍으세요. 동전을 던지던, 네. 자, 편한 대로 찍으시면 됩니다. 그 AI 기술이 생활 곳곳에 적용되면서 다양한 지식재산권 문제가 대두되고 있어요. 네. AI가 그린 그림이나 작곡한 음악, 저작권이 인정됩니까? 네, 힌트는 없어요. 자, 과연 어떤 답을 선택하셨을지 보겠습니다. 정답 비율 보여주세요.
아, O가 32.8%, X가 67.2%. 자, 정답은요? X입니다. 현행법상 저작물은요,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가 만든 창작물에 대해서는 저작권을 인정하고 있지 않아요. 네. 자, 선물, 예, 바로 드릴 겁니다. 네. 자, X가 맞았고요. 자, 오늘 퀴즈 내용 중 가장 중요한 점, 예, 이쪽에 지금 나와 있죠. 9월 4일 지식재산의 날 기념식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자, 화면 주시죠. 지식재산의 날 기념식 종료 후에는 지식재산 도전 탑랭커 제2회 토크 콘서트, 그리고 AI 지식재산 컨퍼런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토크 콘서트와 컨퍼런스에는 땡기지를 활용해서 지금처럼 엄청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9월 4일 날 절대 잊지 마시고 꼭꼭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참여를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가지식재산위원회는 여러분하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10월 30일 제3회 스마트 퀴즈쇼, 오늘 하는 이 스마트 퀴즈쇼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1월 6일에는 제3회 토크 콘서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좀 보내주시고요. 9월 4일 날 바로 이날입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빵빵한 선물과 함께합니다. 네, 그래서 그날들 많이들 참여하시면 되고요. 이제 순위 발표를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등에서 20등까지는 스타벅스 커피 교환권, 그리고 4등에서 10등까지는 치킨 드립니다. 자, 순위표 보여주세요. 자, 순위표 나옵니다. 자, 11등에서 20등까지 스타벅스 커피 교환권 드릴 거고요. 그리고 4등에서 10등, 아, 퀴즈쇼 왕왕님 안타깝습니다. 1140점으로 4등이네요. 예, 어쨌든 치킨은 그래도 받으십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3등 아이스크림 케이크 받아가실 분. 자, 어떤 분인지 보여주세요. 향이님 축하드립니다. 와우, 아이스크림 케이크 축하드리고요. 자, 2등 외식 상품권을 받으실 주인공 어느 분입니까? 구리구리님 1140점, 역시 동점인데 응답을 빨리 하신 거죠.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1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미새님 축하드립니다. 아, 1등을 바로 보여줬어요, 우리 감독님이. 그리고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네, 끝나고 따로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선물 드렸고요. 지식재산 도전 탑랭커 제2회 퀴즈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9월 4일 여러분들 꼭 참여해주세요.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됩니다. 지식재산의 날 기념식 카카오TV, 유튜브, 페이스북으로 생중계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못 받으신 분들 그날 참여하시면은 선물 꼭 받으실 수 있어요. 추첨 없냐고요? 네, 오늘은 추첨 없습니다. 네, 오늘은 선물로 이렇게 해서 다 풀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함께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10월에 다시 뵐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